내 어린 시절 우연히 들었던 믿지 못할 한마디, 이 세상을 다 준다는 매혹적인 얘기, 내게 꿈을 심어주었어.
원피스를 찾기 위해 제주도까지 왔다. 혼자선 찾을 수 없어. 동료가 필요해. 거기 둘! 날 따라와. 응. 응. 아, 잠깐만. 야, 못 찾겠어.
그러니까 못 찾을 것 같아.
힘들어. 없는 것 같아, 여긴.
얘들아, 너무 낙심하지 마. 우리가 찾고 있던 보물은 어쩌면 우리의 마음속에 있었을지도 몰라. 우리가 지금 동안 모험을 해오며 만들어낸 추억들, 그게 진정한 보물이지 않을까? 일어나! 오!
오. 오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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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는 그런 보물 원한 게 아니야. 진짜 보물 원한다고.
내 어린 시절 우연히. 들었던.